자, 봅시다, 이거. 자, 901번 볼게요. 봐봐. 자, 등차수를 이루는 세 개의 숫자 합인데, 봐봐요. 보통 일반적으로 등차를 이루는 세 개의 숫자면은요, 가운데를 A라고 적고 그 전에 걸 A 빼기 D, 그 다음 걸 A 더하기 D라고 잡는 게 일반적이에요. 알겠니? 일반적으로. 근데 만약에 내가 등차를 이루는 숫자가 4개다 라고 하면은요, 이건 A 빼기 D와 A 더하기 D와 차이가 몇 D야? 2D니까 A 더하기 3D와 그다음 A 빼기 3D 이렇게 잡아요. 알겠니? 자, 그럼 여기 봐봐요. 여기 3개죠? 지금 3개. 3개의 합이 21이니까 가운데가 A고 그 전에 거 A 빼기 D고요. 그 다음 거 A 더하기 D로 잡읍시다. 납득돼요? 그 3개 더한 게 21인데 봐봐 얘들아. 3개 더하게 되면 D가 다 어떻게 소거되죠? 몇 A야? 3A가 몇이야? 21. 그럼 A가 몇이야? 7 나와요. 자, 그럼 A가 7이니까 여기는 뭐야? 아, 7 빼기 D랑 7이랑 7 더하기 D인데 제곱합이니까 제곱해봅시다. 제곱하면 몇인데 이거? 자, 이거 제곱하면 뭐야? 49 빼기 14D 더하기 D의 제곱 더하기 49 더하기 제곱하면은 49 더하기 14D 더하기 D의 제곱이죠. 그러니까 제곱해서 더한 게 몇이라고? 165예요. 이해됐니 여기까지? 자, 이렇게 쓸 때 지금 봐봐요. 일단 뭐야? 플러스 14D랑 마이너스 14D 소거되죠? 그다음 D의 제곱 몇 개 나와? 두 개 나오고 49가 몇 개 나와요? 3개니까 147이 나오죠? 이게 165가 나온다. 이해돼요? 넘어갑시다. 그럼 2D의 제곱은 몇을 더하면 되니 이거? 18 나오죠? 그럼 D의 제곱 몇 나와? 9 나오기 때문에 D가 3 또는 마삼인데 3이든 마삼이든 상관없어요. 3이면은 4, 7, 10이죠. 마삼이면은 17, 4니까 상관없다고. 세 개 숫자는 똑같아요. 어찌됐건. 그러니까 3개 곱이니까 D가 3이라고 합시다. 4, 7, 10이니까 곱하면 몇이 답은 280이 나온다. 어렵진 않아요.